김영범 선수가 Bigman 프로 데뷔전에서 순위권 안에 진입하진 못했습니다. 저지들은 김영범 선수의 쉐입적인 부분을 칭찬하였으나 프로 선수들과 경쟁하기 위해 현재보다 십 킬로그램 가까이 시합 체중을 올려야 한다는 피드백을 주었다고 합니다. 현재의 영상은 최초 번호 순대로 나와 포징하는 김영범 선수의 모습입니다. 시합은 예상대로 지난 포르투갈 프로에서 이 위와 삼 위를 각각 기록했던 로만 플리츠와 아미르 오메라기기 탑 투 경쟁 구도를 그렸습니다. 두 선수 모두 근육과 피부 껍질만 남은 듯한 잔인한 컨디셔닝을 보였는데요. 아미르가 근육의 분리도에서 근소 우세했다면 로만은 젊은 아미르보다 확실히 더욱 꽉 찬 많은 근육량을 보유한 것으로 보였습니다. 이천십사 년 올림피아 아마추어를 통해 프로카드를 획득한 만 삼십오 세의 로만 플리츠는 구 년차 프로인데요. 부상 이후 지난해부터 꾸준히 시합을 치러 결국 첫 올림피아 출전권을 따냈습니다. 데뷔 초 시합 체중이 백 킬로그램 초반대였던 로만의 Bigman 프로전 시합 체중은 백삼십 킬로그램에 육박한다고 합니다. 거대한 골격의 살인적인 컨디셔닝, 이제는 근육의 사이즈마저 채워가는 로만이기에 올림피아 무대에서도 눈에 띄는 모습을 보일 가능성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최재상 선수가 텍사스 프로를 삼 주 남긴 시점 physique 업데이트를 업로드하였습니다. 최재상 선수는 시즌 초반부터 꾸준히 자신의 physique 업데이트를 업로드하며 시합을 준비 중에 있는데요. 뛰어난 체형과 쉐입으로 알려진 최재상 선수가 조금씩 밀도 있는 근육을 채워가는 모습은 보디빌딩 팬들이 충분히 그의 이일이 프로 데뷔전에 기대를 할 수 있도록 합니다. 그에게 아쉬운 점이었던 전면 하체 부분의 디테일과 후면 쪽에서 조금씩 밀도 있는 근육량을 보이기에 당장의 우승 대권을 노리기에는 무리가 있으나 프로 데뷔전에서 확실히 자신만의 특성과 가능성을 동시에 보여줄 수 있는 재목이라 생각됩니다. 텍사스 프로에는 박재훈 선수와 경쟁 예정인 로건 프랭클린도 조금씩 자신의 소셜미디어에 시합 준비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 physique 업데이트를 업로드하고 있는데요. 지난 올림피아 개최 이후 로딩 과정에서 문제가 생겨 시합을 뛰지 못했던 로건은 지난해 상반기에 있었던 하와이 프로전 이후 일 년 반 만에 무대에 오르는 것입니다. Men's physique에서 클래식 physique로 전향한 로건은 꾸준히 클래식 physique의 무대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며 올림피아 대권에 도전할 차기 선수로 주목을 받는데요. 이번 텍사스 프로에서 지난 올림피아 십오 위를 기록한 박재훈 선수와의 경쟁이 그의 커리어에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로 보여집니다. 이번 주 시합을 앞둔 헌터 라브라다가 템파 프로 일 주 전 업로드한 physique 업데이트는 그의 베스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난 올림피아에서 단점으로 지적받은 부위는 이제 강점으로까지 보여지는데요. 하복부에 대한 컨트롤은 물론 후면부 등 근육의 디테일과 완성도도 더욱 발전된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헌터는 템파 프로 이후 이 주 뒤에 있는 텍사스 프로까지 출전할 예정이라 출사표를 던졌는데요. 앤드류 잭과의 경쟁뿐만 아니라 이천이십일 년 내셔널 챔피언 카를로스 토마스 주니어의 데뷔전도 큰 화제를 모을 것 같습니다.
카를로스 토마스 주니어는 프로카드를 획득했던 이천이십일 년보다 더욱 꽉 찬 모습을 보일 것 같습니다. 영상 속 게스트 posing의 카를로스 토마스 주니어는 하산 모스타파가 심미적인 요소까지 갖춘 하이브리드 버전처럼 보이는데요. 컨디셔닝까지 완성하여 텍사스 프로 무대에 오른다면 헌터와 앤드류와는 다른 느낌을 주는 매스 몬스터의 모습으로 무대에 올라 그들을 위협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보디빌딩 소식을 전한 TFE 채널이었습니다. 오늘 팔월부터 유튜브 채널의 팟캐스트 컨텐츠와 삼대오백이 협력 관계를 시작합니다. 더욱 자세한 내용은 팟캐스트를 통해 공지하겠습니다. 여러분께서 채널을 아껴주시는 만큼 더 많은 기회들이 찾아오는 것 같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